안녕하세요, CATV입니다. 오늘은 저번 시간에 소개시켜드렸던 레트로 게임기 R36S의 OS 업데이트 방법 및 백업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외에 USB 무선랜 카드를 통해서 내부의 게임 캡처 화면을 넣을 수 있는 스크래퍼 기능에 대해서도 간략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R36S의 기본 SD카드는 정체 모를 브랜드의 64기가 SD카드로 되어 있는데, 이런 SD카드 같은 경우는 언제 뻥날지 모르므로 삼성이나 브랜드 있는 메모리 카드로 바꿔주시는 걸 추천해드립니다. 특히 기본 64기가 메모리를 다 활용하고 있기 때문에 자신이 더 원하는 게임을 넣기 위해서는 이렇게 두 배 용량인 128기가 삼성 메모리 카드를 추천해드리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내부에 있는 arkOS의 최신 버전부터 업그레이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구글 창에서 이렇게 검색을 해 주시고요. 그러면 아크 R3XS라는 명칭이 뜨고요. 이렇게 첫 번째 페이지에 나오는 링크를 눌러줍니다. 이 링크는 제 영상 하단에 설명란에 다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arkOS의 최신 버전을 다운받을 수 있는 사이트로 넘어가게 되고요. 오른쪽에 릴리즈 날짜를 보면은 이렇게 2024년 2월 23일에 가장 최신 버전으로 업데이트가 되어져 있습니다. 이걸 누르시고요. 구글 드라이브 누르셔서 다운을 먼저 받으십시오. 무시하고 다운로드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SD카드 이미지를 굽기 위한 balena etcher라는 util을 다운로드 받으셔야 됩니다. 이렇게 구글 창에 balena etcher를 치시고요. 이것도 링크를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시게 되면은 바로 화면에서 다운받을 수 있고 자신의 OS에 맞는 버전을 다운로드 받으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portable 버전을 다운로드 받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기본 R36S에 들어있던 메모리 카드에 있는 게임 롬을 바탕화면에 백업을 받으셔야 되는데요. 이렇게 넣으면은 첫 번째에는 OS 파티션이 있고 두 번째 파티션에 게임 롬 공간이 있습니다. 이걸 들어가셔서 전체 선택을 하시고 복사를 하신 다음에 일정 폴더를 만드시고 붙여넣기를 해서 다운로드를 받으시면 됩니다. 그 다음 arkOS 최신 버전을 새로운 SD카드에 집어넣어야 되는데요. SD카드를 리더기에 꽂고 컴퓨터에 연결을 합니다. 그 다음 balena etcher를 실행한 다음에 첫 번째 항목에서 아까 다운받은 arkOS 최신 버전을 선택하시고요. 두 번째 SD카드 항목을 선택을 합니다. 마지막 피니시를 누르게 되면은 arkOS의 최신 버전이 새로운 SD카드에 파티션을 만들면서 자동적으로 입혀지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남은 시간과 진행 퍼센트를 볼 수 있고요. 진행이 완료가 되셨으면은 이렇게 새로운 SD카드의 boot 영역에는 OS가 항목이 있고요. 두 번째 파티션에는 게임 롬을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생기게 되는데 이 항목에다가 아까 전에 원본의 SD카드에 있던 게임 롬 파일들을 바탕화면에 복사를 했잖아요. 그 폴더채 이 F 드라이브에 집어넣으면은 완벽하게 최신 arkOS SD카드에 이전에 있던 게임 롬들이 고스란히 입히게 되고요. 이거를 뽑으셔서 R36S에 있던 기존 SD카드 슬롯에 꽂으시면 되고요. 한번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처음 부팅 화면이 최신 arkOS이기 때문에 조금 바뀐 모습을 살펴볼 수 있죠. 이렇게 build 날짜도 최신 2월 23일 날짜로 되어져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면은 부팅이 되면서 자연스럽게 최신 arkOS의 화면을 볼 수 있고 게임 롬 화면도 아까 백업 받았던 걸 그대로 넣었기 때문에 기존에 있었던 게임 롬들이 그대로 살아난 모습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들어가다 보면은 이렇게 썸네일 화면이 그대로 보일 수 있는데 없는 화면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렇게 R36S에는 OTG USB-C 타입 포트가 있는데 USB 형태의 무선랜 카드가 있습니다. 이거를 OTG 젠더를 통해서 연결을 하시고 옵션 화면으로 들어갑니다. 옵션 화면을 쭉 내리다 보면은 이렇게 맨 밑에 와이파이 화면이 있고요. 들어가면은 Connect to New Wi-Fi Connection이라 있는데 누르게 되면은 내 주변에 있는 와이파이를 한 번에 검색할 수 있고요. 만약에 비번이 있다고 하면은 비번을 쳐서 연결을 시켜줍니다. 그 다음에 빠져나오시고요. 스타트 버튼 누르게 된 다음에 이렇게 scraper 메뉴의 화면을 찾아 들어갑니다. 나머지 뭐 scraper 관련 서버를 선택할 수 있고요. Scraper Now를 누르시게 되면은 전체에 있는 all game을 선택할 것인지 또는 없는 썸네일만 scraper에서 집어넣을 것인지 선택할 수 있고요. 시스템에서 각 에뮬레이터의 항목을 선택할 수 있는데 내가 원하는 항목의 폴더명만 scraper 할 것인지를 설정할 수 있고요. Select All을 한 다음에 빠져나오고 스타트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오른쪽 상단에 scraper 진행 상황을 볼 수 있으면서 게임 화면에 없는 썸네일을 서버에서 다운받아서 자동적으로 이 게임기 안으로 저장을 할 수 있습니다. 지금 무선랜을 통해서 scraper를 하는 모습을 살펴볼 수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기존의 SD 카드나 새로운 SD 카드를 백업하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는 구글 검색창에서 USB image tool이라는 검색창을 치시고요. 들어가시게 되면은 다운로드 항목이 있는데 다운로드 받으시고 압축을 푸신 다음에 USB image tool을 실행하시고 난 다음에 자동적으로 SD카드의 항목이 선택이 되어지고요. 백업을 누르시게 되면은 어디에 백업할 것인지 정하신 다음 SD카드 백업하고 저장을 누르시게 되면은 이 SD카드 통째로 이미지 백업이 되기 때문에 추후에 이렇게 설정하시다가 꼬이시게 되면은 이미지 파일 img 확장자명을 가지고 아까처럼 balena etcher의 프로그램을 통해서 다시 SD카드로 굽는 작업을 실행하시게 되면은 이상 없이 처음에 상황 그대로 백업된 걸 다시 복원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시면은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레트로 게임기 R36S의 최신 arkOS 업데이트 방법 및 SD카드 백업 및 restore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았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3월 18일부터 알리에서 대대적인 할인 행사를 진행한다고 하니까 아래 영상 하단에 링크를 남겨놓을 테니까 할인 쿠폰을 통해서 더 저렴하게 레트로 게임기를 구입할 수 있는 기회가 있으니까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seeweb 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